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오늘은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무슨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구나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시작하려 합니다. 불교의 경전인 아함경에 나오는 이야기처럼 우리 모두의 마음도 부드러워지고 맑아질 수 있는 날이기를 바랍니다. 아사세왕이 자신의 과오를 뉘우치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받아들인 그날 밤처럼 우리도 스스로를 돌아보며 진정한 평화와 깨달음을 찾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모든 존재는 자비와 지혜로 충만할 때 비로소 참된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마음을 편안히 하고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 되시길 기원합니다. 자, 그럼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무슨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구나. 그 느낌을 체험해 볼까요? 오늘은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무슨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구나라는 제목으로 부처님의 진리가 담긴 아름다운 일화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사세왕은 인도 마갈라국의 빔비사라 왕과 후비 유제 부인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아사세왕은 자신의 야망을 이루기 위해 아버지를 감옥에 가두고 굶겨 죽이는 참혹한 죄를 저질렀습니다. 그의 마음은 늘 불안과 죄책감에 시달렸고 데바달타와 함께 부처님을 해치려는 음모를 꾸몄습니다. 어느 날 밤 아사세왕은 신하들과 함께 높은 누각에 올라 달빛을 바라보았습니다. 달은 밝게 빛나고 있었고 그 빛은 왕의 어두운 마음에도 한 줄기 희망을 비추는 것 같았습니다. 그는 신하들에게 말했습니다. 오늘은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무슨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구나. 내 마음이 편안하고 더 맑아지고 있을까? 그날 밤 아사세왕은 부처님을 찾아갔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숲속에서 천이백오십 명의 비구와 함께 머물고 계셨습니다. 아사세왕은 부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자신의 죄를 뉘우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부처님은 그의 손을 잡고 따뜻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아사세왕이여, 과거의 잘못을 뉘우치고 진정으로 마음을 바꾸려 한다면 누구든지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생명은 고귀하며 자비와 지혜로 충만할 때 참된 평화를 누릴 수 있습니다. 부처님의 말씀을 들은 아사세왕의 마음은 점차 부드러워졌고 그는 진정한 뉘우침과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이후 아사세왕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며 선정을 베풀고 많은 사람들에게 자비와 평화의 중요성을 전파하였습니다. 옛날 인도 마갈라국에는 빔비사라 왕이라는 지혜롭고 자비로운 왕이 있었습니다. 빔비사라 왕과 그의 아내 유제부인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 아사세는 어릴 때부터 총명하고 야망이 컸습니다. 그러나 그의 야망은 결국 비극을 초래하게 됩니다. 아사세는 데바달타라는 교활한 인물과 친하게 지내게 되었습니다. 데바달타는 부처님의 제자였지만 부처님의 자리를 노리며 음모를 꾸미고 있었습니다. 그는 아사세에게 부추겨 왕위를 찬탈하도록 유도했습니다. 아사세는 데바달타의 꾀에 빠져 아버지 빔비사라 왕을 감옥에 가두고 굶어 죽게 했습니다. 아사세는 그토록 바라던 왕자를 차지했지만 그의 마음은 불안과 죄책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아사세 왕은 부처님에 대한 데바달타의 음모에도 동참했습니다. 그는 부처님을 해치기 위해 열여섯 명의 자객을 보냈지만 그들 모두가 부처님의 자비로운 가르침을 듣고 귀의하였습니다. 실패를 거듭한 아사세 왕은 직접 부처님을 해치기 위해 큰 돌을 굴렸으나 돌은 부처님 앞에서 멈추었고 작은 돌만이 부처님의 발에 상처를 냈습니다. 또한 그는 성난 코끼리를 부처님 앞으로 몰아세웠지만 부처님의 자비로운 기운에 감화된 코끼리는 순해졌습니다. 이 모든 시도들이 실패하고 데바달타마저 지옥으로 떨어진 후 아사세 왕은 깊은 불안과 수치심에 시달리게 되었습니다. 그는 날마다 자신의 죄를 뉘우치며 괴로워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신하들과 함께 높은 누각에 올라 달빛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오늘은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무슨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구나. 내 마음이 편안하고 더 맑아지고 있을까? 그날 밤 아사세왕은 결심하고 부처님을 찾아갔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숲속에서 천이백오십 명의 비구와 함께 머물고 계셨습니다. 아사세왕은 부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자신의 죄를 고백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부처님은 그의 손을 잡고 따뜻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아사세왕이여, 과거의 잘못을 뉘우치고 진정으로 마음을 바꾸려 한다면 누구든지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생명은 고귀하며 자비와 지혜로 충만할 때 참된 평화를 누릴 수 있습니다. 부처님의 말씀을 들은 아사세왕의 마음은 점차 부드러워졌습니다. 그는 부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다시는 그런 잘못을 저지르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부처님은 아사세왕에게 자비와 용서를 베풀며 진정한 깨달음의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아사세왕은 그날 이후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며 자비를 실천했습니다. 그는 백성들에게도 자비와 사랑을 베풀며 평화로운 통치를 이어갔습니다. 아사세왕의 마음은 부드러워졌고 그의 삶에는 평화와 행복이 가득했습니다. 자비는 모든 존재를 감싸는 사랑의 씨앗입니다. 진정한 용서는 마음의 평화를 가져옵니다. 마음의 변화는 모든 선행의 시작입니다. 과거의 잘못을 뉘우치고 오늘의 자비를 실천하라. 자비로운 마음은 세상의 모든 고통을 녹여냅니다. 평화는 자비로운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진정한 깨달음은 자비와 지혜의 조화에서 옵니다. 내일의 행복은 오늘의 자비에서 피어납니다. 모든 생명은 고귀하며 자비로 충만할 때 빛납니다. 마음의 부드러움은 진정한 평화를 불러옵니다. 자비는 용서에서 시작되고 사랑으로 완성됩니다. 과거의 잘못을 인정하는 용기가 새로운 시작을 만듭니다. 모든 존재는 자비로운 손길을 필요로 합니다. 부드러운 마음은 세상을 아름답게 만듭니다. 자비와 지혜는 참된 깨달음의 두 날개입니다. 아함경과 사문가경은 불교 경전 중에서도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두 경전은 부처님의 가르침과 그 당시에 일어났던 여러 사건들을 통해 불교의 본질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래는 아함경과 사문가경의 배경 및 주요 내용을 바탕으로 한 이야기를 정리한 것입니다. 아함경은 초기 불교 경전 중 하나로 부처님의 설법을 모아놓은 경전입니다. 산스크리트어로는 아가마라고 하며 전해져 내려오는 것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경전은 부처님의 직계 제자들에 의해 전승된 설법들을 기록한 것으로 불교의 핵심 교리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자료입니다. 아함경은 불교의 교리, 수행법, 윤리 등을 상세히 다루고 있어 불자들에게 큰 가르침을 줍니다.
사문가경은 아함경의 일부로 주로 부처님과 그의 제자들, 그리고 당대의 다양한 사상가들 사이의 대화를 기록한 경전입니다. 사문가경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보다 실천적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며 당시 인도의 종교적, 철학적 배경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아사세왕은 마갈라국의 왕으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큰 깨달음을 얻은 인물입니다. 그는 아버지를 죽이고 왕위에 오른 후 부처님을 해치려 했지만 부처님의 자비로운 가르침을 통해 뉘우치고 회개하였습니다. 데바달타는 부처님의 사촌이자 제자였지만 부처님의 자리를 탐내어 여러 음모를 꾸몄습니다. 그는 아사세왕을 부추겨 부처님을 해치려 했지만 결국 자신의 욕망과 악행으로 인해 지옥에 떨어지는 운명을 맞았습니다. 육사외도는 부처님 당시 인도에서 활동하던 여섯 명의 비정통 사상가들을 지칭합니다. 이들은 각기 다른 철학과 종교적 관점을 가지고 있었으며 부처님과의 대화를 통해 그들의 사상이 부처님의 가르침과 어떻게 다른지 드러나게 됩니다. 마카라 고살라는 모든 일이 운명에 의해 결정된다고 믿었습니다. 부처님은 이러한 결정론을 반박하며 개인의 노력과 업의 중요성을 강조하였습니다. 푸라나 카샤파는 행위의 도덕적 의미를 부정했습니다. 부처님은 모든 행위가 결과를 낳는다는 인과법을 설파하며 도덕적 책임의 중요성을 역설하였습니다. 아지타 케사캄발리는 물질주의적 무신론을 주장했습니다. 부처님은 윤회와 업보를 통해 생명의 연속성과 영적인 진보를 설명하였습니다. 파쿠다 카차야나는 존재의 실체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부처님은 무상과 연기를 통해 존재의 실체와 변화의 본질을 설명하였습니다. 산자야는 회의주의를 주장하며 어떠한 진리도 확정지을 수 없다고 보았습니다. 부처님은 바른 견해를 통해 진리를 확립하고 깨달음을 얻을 수 있음을 가르쳤습니다. 니간타 나타푸타는 극단적인 고행을 통해 해탈을 추구하였습니다. 부처님은 중도의 길을 통해 고행과 쾌락의 극단을 피하고 지혜와 자비로서 해탈을 추구해야 함을 강조하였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각기 다른 사상가들과의 대화를 통해 그들의 학설이 지닌 한계와 문제점을 지적하셨습니다. 부처님은 중도의 가르침을 통해 개인의 노력과 도덕적 책임, 연기와 인과법, 그리고 자비와 지혜의 중요성을 설파하셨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아사세왕과 같은 사람들에게 큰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아사세왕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자비와 평화를 실천하는 왕이 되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자비와 용서, 그리고 진정한 깨달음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모든 생명은 고귀하며 자비로운 마음으로 대할 때 참된 평화를 누릴 수 있습니다. 진정한 깨달음은 자비와 지혜의 조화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과거의 잘못을 뉘우치고 마음을 바꾸려는 용기가 새로운 시작을 만듭니다. 자비는 모든 존재를 감싸는 사랑의 씨앗입니다. 모든 행위는 결과를 낳으니 도덕적 책임을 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음의 변화는 모든 선행의 시작입니다. 평화는 자비로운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진정한 용서는 마음의 평화를 가져옵니다. 자비로운 마음은 세상의 모든 고통을 녹여냅니다. 마음의 부드러움은 진정한 평화를 불러옵니다. 모든 존재는 자비로운 손길을 필요로 합니다. 부드러운 마음은 세상을 아름답게 만듭니다. 자비와 지혜는 참된 깨달음의 두 날개입니다. 내일의 행복은 오늘의 자비에서 피어납니다. 중도의 길을 따를 때 극단을 피하고 진정한 해탈을 찾을 수 있습니다. 고대 인도는 베다 문화에 의해 지배되었습니다. 베다는 인도의 가장 오래된 성전으로 주로 찬송가와 의식에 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바라문교가 발달하였으며 바라문 브라만 계급이 종교적 의식을 주도하며 사회적 서열에서 높은 지위를 차지했습니다. 바라문교는 제사와 의례를 중시하며 왕족보다도 서열이 위였습니다. 기원전 오 세기에서 육 세기경 바라문교는 힌두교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힌두교는 베다의 가르침을 기반으로 다양한 신화와 철학을 포함하였고 인도 사회 전반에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힌두교는 여러 신들을 숭배하고 윤회와 카르마의 개념을 중시하였습니다. 이 초기 시기에 인도 사회는 계급 차별과 종교적 의식에 대한 반발이 커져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존의 종교적 체계에 회의를 느끼고 있었고 새로운 사상과 가르침을 갈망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사회적 배경 속에서 고다마 싯다르타, 즉 붓다가 등장하게 됩니다. 붓다는 중도의 길을 제시하며 극단적인 고행과 쾌락을 모두 배격하였습니다. 그는 자비와 지혜, 그리고 개인의 깨달음을 강조하였으며 모든 존재가 평등하다는 가르침을 설파하였습니다. 이는 계급과 의례 중심의 바라문교와 크게 대비되는 점이었습니다. 아함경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기록한 초기 경전으로 불교 철학의 기초를 다지는 데 큰 역할을 하였습니다. 아함경은 부처님의 생애와 설법, 그리고 그의 제자들과의 대화를 통해 불교의 핵심 교리와 수행 방법을 상세히 전달하고 있습니다. 고타마 싯다르타는 왕족으로 태어났지만 인간의 고통을 보고 출가하여 깨달음을 추구했습니다. 그는 중도의 길을 발견하고 고행과 쾌락의 양극단을 피하는 삶을 실천하였습니다. 붓다는 보리수 아래에서 명상 중에 깨달음을 얻었고 이를 통해 네 가지 성스러운 진리와 팔정도를 설파하였습니다. 붓다는 깨달음을 얻은 후 첫 설법을 통해 다섯 명의 제자를 얻었고 이들은 초기 불교 공동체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붓다는 인간의 고통의 원인과 그것을 해결하는 길을 가르쳤으며 그의 제자들은 이를 따랐습니다. 부처님이 입멸한 후 그의 가르침을 전하기 위해 제자들이 모여 경전을 편찬했습니다. 이는 후대의 아함경으로 전해졌고 불교 교리의 중요한 기반이 되었습니다. 이 경전들은 부처님의 진리를 후세에 전하는 역할을 하였습니다. 아소카 왕은 초기 불교의 확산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는 카링가 전쟁의 참혹함을 경험한 후 불교에 귀의하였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비폭력과 자비를 실천하였습니다.
아소카 왕은 불교를 국가적으로 지원하며 불교의 전파와 발전에 크게 기여하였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인간의 고통을 이해하고 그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한 길을 제시합니다. 부처님은 자비와 지혜를 통해 모든 존재가 평등하며 누구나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고 가르쳤습니다. 이러한 가르침은 인도 불교사의 발전에 중요한 역할을 하였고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중도의 길은 고통과 쾌락의 극단을 넘어선 진정한 평화의 길입니다. 자비와 지혜는 모든 존재를 평등하게 바라보는 눈입니다. 깨달음은 마음의 고요함 속에서 찾아옵니다. 모든 고통은 이해와 자비를 통해 치유될 수 있습니다. 과거의 잘못을 뉘우치고 새로운 시작을 할 때 진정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진정한 용서는 마음의 평화를 가져오는 열쇠입니다. 모든 존재는 고귀하며 자비로운 마음으로 대할 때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자비로운 마음은 세상의 모든 고통을 녹여냅니다. 평화는 자비로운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진정한 깨달음은 자비와 지혜의 조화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중도의 길을 따를 때 우리는 진정한 해탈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비와 지혜는 참된 깨달음의 두 날개입니다. 모든 행위는 결과를 낳으니 도덕적 책임을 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음의 부드러움은 진정한 평화를 불러옵니다. 내일의 행복은 오늘의 자비에서 피어납니다. 옛날 인도 바라문교가 주류를 이루던 시절 고다마 싯다르타는 왕궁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러나 그는 왕족의 삶에 안주하지 않고 인생의 고통과 무상함을 깨닫고 출가를 결심했습니다. 세상의 고통을 해결하기 위해 그는 극단적인 고행과 쾌락의 양극단을 모두 경험했지만 이는 그의 깨달음에 다가가게 하지 않았습니다. 고다마 싯다르타는 결국 중도의 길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는 보리수 아래에서 명상에 잠겨 인간의 고통의 원인과 그것을 해결하는 길을 깨달았습니다. 네 가지 성스러운 진리 사성제와 팔정도의 가르침을 통해 그는 인간이 고통에서 벗어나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는 길을 제시했습니다.
붓다는 깨달음을 얻은 후 다섯 명의 동료 수행자들에게 첫 설법을 하였고 그들은 그의 첫 제자가 되었습니다. 이들은 초기 불교 공동체의 기초를 이루었으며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수행과 전법에 힘썼습니다. 부처님은 모든 존재가 평등하며 누구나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는 가르침을 설파하였습니다. 한편 마갈라국의 아사세왕은 권력에 대한 욕망으로 아버지를 죽이고 왕위에 올랐습니다. 그는 데바달타의 꾀에 빠져 부처님을 해치려 여러 차례 시도하였으나 모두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데바달타는 결국 자신의 악행으로 인해 지옥에 떨어지게 되었고 아사세왕은 깊은 후회와 불안에 시달렸습니다. 어느 날 밤 아사세왕은 부처님을 찾아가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용서를 구했습니다. 부처님은 자비로운 마음으로 그를 맞이하며 진정한 용서와 평화의 길을 가르쳤습니다. 아사세왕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자비와 평화를 실천하는 삶을 살기로 다짐했습니다. 부처님이 입멸한 후 그의 제자들은 가르침을 전파하고 경전을 편찬하였습니다. 아소카 왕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며 비폭력과 자비를 실천하는 통치를 하였습니다. 그는 불교를 국가적으로 지원하며 불교의 전파와 발전에 크게 기여하였습니다. 그의 노력 덕분에 불교는 인도 전역에 널리 퍼지게 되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인간의 고통을 이해하고 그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한 길을 제시합니다. 자비와 지혜를 통해 우리는 마음의 평화를 찾고 모든 존재를 평등하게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부처님의 진리는 지금도 우리의 삶 속에서 중요한 지침이 되며 자비와 평화를 실천하는 하루하루를 만들도록 이끌어줍니다. 오늘도 부처님의 가르침을 되새기며 자비와 지혜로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인도의 땅에 불교의 빛이 퍼진다. 부처님의 가르침이 우리에게 비추는 길. 고다마 싯다르타의 깨달음의 순간, 보리수 아래서 깨어난 그의 명상, 중도의 길을 걸으며 인간의 고통을 이해하고 자비와 지혜를 심는다.
아사세왕의 회개와 뉘우침, 데바달타의 어둠이 갈라지며 부처님의 빛이 비추는 순간 자비로운 마음이 세상을 살아나게 하며 평화의 길을 찾아가리라. 아소카 왕의 자비로운 통치, 비폭력과 사랑의 불길을 키우며 불교의 빛이 인도를 넘어 세계로 퍼진다. 부처님의 진리는 지혜와 자비로 모든 존재를 평등하게 바라보는 눈, 마음의 고통을 해소하고 진정한 해방을 찾아가리라. 오늘도 부처님의 가르침을 되새기며 자비와 지혜가 넘치는 길을 걸어가리라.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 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